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네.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네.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네. 주만 찬양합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주님의 기쁨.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주님의 소망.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주님의 기쁨. 온 세상 지으신 주님의 가장 놀라운 작품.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주님의 소망. 주께서 지으신 뜻대로 주를 예배하리라. 날 위해 지으신 동산 그곳에서 기뻐 노래해. 여기저기 둘러보아도 놀라움이 멈추지 않네. 주의 솜씨 아름다우신 온 땅과 하늘도 찬양해. 이 모든 것 나를 향하신 주의 크고 놀라운 사랑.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주님의 기쁨, 온 세상 지으신 주님의 가장 놀라운 작품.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주님의 소망, 주께서 지으신 뜻대로 주를 예배하리라. 하나님 보시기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 좋았더라. 나, 나는 주님의 영상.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주님의 기쁨, 온 세상 지으신 주님의 가장 놀라운 작품. 나나나나나나나 나는 주님의 소망, 주께서 지으신 뜻대로 주를 예배하리라. 주를 예배하리라. 주를 예배하리라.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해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진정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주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전처럼 예배를 못 드려서 아쉽지만 이렇게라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해주세요. 지난 한 주 동안 지은 죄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해주세요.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주의 어린이로 착하게 살게 해주세요. 오늘도 저희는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사랑의 예수님 사랑해요. 기쁨 아이 기쁨의 손을 모아서 주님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사랑의 예수님 사랑해요. 기쁨 아이 기쁨의 손을 모아서 주님께 마음을 드려요.
주님께 마음을 드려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나서 사 장 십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나서 사 장 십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요나서 사 장 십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영천교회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음, 오늘은 박넝쿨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친구들, 어, 하나님으로부터 경고를 받은 성은 어디일까요? 요나 선지자가 어, 가기 싫어했던 곳이. 네, 맞습니다. 죄악의 성 니느웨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받은 바로 니느웨 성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보냄을 받고 이제 사일길을, 삼일길이죠. 사흘길을 이제 니느웨 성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요나 선지자의 경고를 받은 이제 니느웨 성은 어떻게 합니까? 어, 하나님 앞에 옷을 찢으며 회개합니다. 왕부터 백성 짐승에까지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구하죠. 그런데 니느웨는 이번 기회에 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원수 니느웨가 반드시 망했으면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많으신지라 이 백성들이 회개하자 이제, 어, 그들을 멸망시키겠다고 계획했던 것을 이제 거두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을 용서해 주신 것에 대해서 대단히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말해요. 하나님, 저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셔서 반드시 저 니느웨 성을 멸망시키지 않을 것을 제가 알았다니까요. 그러면서 이유를 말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많으신 분이기 때문이고, 둘째는 어, 하나님께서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용서하실 것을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요나는 이야기를 더합니다. 하지만 니느웨 성을 용서하실 것 같으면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 라고 지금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내가 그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느냐? 그에 대해서 요나 선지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니느웨 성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오두막을 짓고요. 그곳에 이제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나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가 앉아있는 곳에 박넝쿨이 자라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걸로 그늘을 만들어 주셨죠. 이제 다음날 하나님께서 벌레를 보내주셔, 벌레를 보내서 이 박넝쿨을 갉아먹게 한 거예요. 밑둥을. 그러니 어떻게요? 이 박넝쿨 나무는 그만 시들어 죽고 말았습니다. 이제 아침이 되자 해가 떠올랐습니다. 이 햇볕이 요나의 머리를 쬐자 요나는 더 짜증이 나죠. 거기다가 하나님이 막 뜨거운 동풍을 불어댑니다. 그러니 더 싫고 짜증이 났습니다. 갑자기 죽어버린 저 박넝쿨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강한 햇볕과 무더운 바람으로 인해 이제 온몸에 힘이 빠져 죽을 것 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불평하며 말합니다. 내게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에게 또 물으셨습니다. 내가 그 나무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이 과연 옳다고 생각하느냐? 하나님의 질문에 요나는 그렇습니다. 정말 죽는 것이 죽도록 화가 납니다. 요나는 그 나무가 죽는 것이 아까워서 죽을 지경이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나의 말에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심지도 않았고 거두지도 않았으며 밤새 나타났다가 이튿날 죽고만 그 나무를 그렇게 아끼는데 하물며 옳고 그름을 가릴 줄 모르는 사람이 십이만 명도 넘게 살고 있으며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저 성, 큰 성 니느웨를 내가 아끼지 않을 수 있겠느냐.
요나는 니느웨 성 사람들의 생명보다 자신에게 그늘을 내어준 한낱 박넝쿨이 더 귀하게 아깝게 여긴 셈입니다. 박넝쿨은 아까워하면서 니느웨 성의 생명은, 그 사람들의 생명은 하찮게 여겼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요나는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우리 역시 한, 여, 어, 악한 니느웨 사람들처럼 원래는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죄로 죽어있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구원자 예수님을 믿도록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모두 온 땅을 다스리시는 주인이시며 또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믿도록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며 이렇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한 주간을 보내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하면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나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을 향한 크신 사랑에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이웃을 사랑하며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천 교회학교 사진 콘테스트를 시작합니다. 각자 자신의 얼굴이 나온 사진을 보내주세요. 꽃과 나무, 가족들과 찍은 사진도 좋습니다. 오월 한 달 동안 사진을 보내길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이 주일을 기념하여 오월 일일 토요일 선물을 증정합니다. 예배 인원 확인을 위해 출석 문자를 받습니다. 영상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확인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